덴마크 일론머스크의 최후 2편.
1편을 보고 오면 이해하기 좋습니다.
지난 이야기, 덴마크의 일론 머스크라 불리던 페테르는 실종됐었지만 다행히 무사히 발견됐음. 그 후 덴마크 앞바다에 무언가 올라오는데 그것은 한 여성의 몸통이었음. 사실 그가 실종된 8월 10일 그는 자신을 취재하러 온 기자 킴 바를 성 후 토막을 했음. 그리고 페테르 마세는 증거를 감추기 위해 자신의 잠수함을 침몰시키고
아니, 그 여기자가 실종된 건 모르겠고 나는 코펜하겐에 내려졌다니까요. 그리고 일주일 뒤에 저는 로켓 발사하는데 그런 미친 짓을 왜 하겠어요?
라고 변명했지만
사실 그 사람이 잠수함 안에서 머리를 부딪혀 죽어서 그랬습니다.
라고 또 말을 바꿨다. 하지만 여기저기서 증거들이 나오자 그는 결국 종신형을 받음. 하지만 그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폭탄을 몸에 두르고 교도관을 위협하여 탈옥함. 하지만 폭탄은 가짜였고 2시간 동안의 대치 끝에 다시 감옥에 갔음. 그리고 이 흉악한 사건이 넷플릭스에 다큐로 나옴.